통영시 체육회 임직원의 인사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지방선거와 관련해 벌금형까지 받은 인물이 임원에 세 번째 연임됐고 수년 동안 겸직금지 규정을 어긴 직원도 있었습니다. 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동진 시장은 지난 이천십일 년 김모 씨를 통영시 체육회 상임 부회장으로 임명했습니다. 김 씨는 지난해 지방선거 때 김 시장에 대한 고소를 취하해달라며 언론사 기자에게 돈 봉투를 건네 벌금형을 받은 인물입니다. 하지만 김 씨는 최근 세 번째 연임돼 이 년 임기를 연장했습니다. 체육회 사무국장인 이모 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처음 임명돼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 씨는 임기 동안 자신의 명의로 식당을 운영해 겸직을 금지하고 있는 체육회 규정을 어겼습니다.
그때 이력서도 냈고 그냥 범죄 사실 이것도 다 냈고 다 했는데 그럼 식당 하는 걸 갖다가 알고 있었고 그때.
공무원들도.
네, 다 알고 있었습니다.
체육회 경비 지출 내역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이 년 사천칠백만 원, 이천십삼 년 오천만 원, 지난해 오천백만 원 등 사 년 동안 이억 원 가까운 돈이 사무국장 인건비로 지급됐습니다. 결국 월급은 월급대로 받고 개인 식당 운영으로 돈도 벌었다는 얘기입니다.
일은 정확하게 했기 때문에 그 인건비를 회수한다든지 그런 거는 없습니다. 그런 규정은 없고 뭐 꼭, 꼭 그 회수를 해야 된다면은 뭐 민사소송이나 이런 식으로 해야지.
생활체육회는 지자체의 예산을 지원받는 단체입니다. 그래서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는 반드시 갖춰야 할 전제 조건이라는 지적입니다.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.